노력한 지 어느덧 1년 그리고 2년 지나가도 너의 그리움만 다시 그려. 애써 지우려 해도 우리 인연 때게 너무 늦어버린 기억. 사랑 알기엔 너무 어린 나이였기에 아픔 또한 쉽게 잊을 거라 생각했어. 하지만 그게 아니었어. 세월이 흐름 흐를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너와 함께 걸었던 작은 공간, 둘이 함께 걸었던 거리, 둘만의 카페, 네가 가장 좋아하던 아이스베리. 너의 마음이 떠난 건 뭐니? 아직 기억이 남아있는 머리. 널 향한 나의 마음 아니 모르니? 모르는 척하는 거니? 그게 맞니? 이게 뭐니? 아직까지 그리는 거 정말 모르니? 아, 진짜 왜 이렇게 현타 오지 오늘따라? 아, 씨발. 시청자도 채팅도 없고. 와, 망했다. <clears throat> 아, 방송 포기해야 되겠다. 아, 베스조던님 안녕하세요. VIP 1대1 랩이라고. 아, 조던님 안녕하세요. 아, 들어오자마자 역겹다고요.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